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풀업, 그리고 해머컬을 했습니다. 오늘 벤치프레스는 백육십으로 세 개씩 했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무게가 가볍게 느껴진다기보다는 어, 움직임 전체의 합이 제 몸을, 내 몸을 타고 지나가는 이 바벨이 어, 힘이 지나가는 그런 길들이 잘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간 타이트하게 잘 수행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벤치프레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등을 잡고 이런 것도 당연히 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이 바벨의 무게가 내 팔을 타고 중력 방향 그대로 떨어지는 그 힘의 길을 그대로 느끼는 선에서 운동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실 때 특히 벤치든 스쿼트든 데드든 오버헤드 프레스든 이 부분을 항상 생각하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설명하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어, 이겁니다. 아무리 세계 최고의 스트렝스 코치가 붙는다 할지라도 이게 안 되면 강해질 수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수면과 영양입니다. 내가 밥을 제대로 챙겨 먹지 않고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먹으면서 그것도 덜 먹으면서 강해진다? 이건 어떤 프로그램으로도 강해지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내가 잠을 밤을 계속 새면서 어, 휴식을, 그러니까 밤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않으면서 강해지고 싶다? 어, 그런 거는 사실 저는 욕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최대한 좀 힘들겠지만 최대한 수면과 어, 식사에 뭐 영양에 어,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강해지는데 어, 목표가, 목적이 있다면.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강해지고 싶은 마음만 있고 행동하지 않는다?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스스로를 굉장히 스트레스 속에 밀어 넣는 겁니다. 계속 스스로도 자괴감이 들 거고, 그리고 난 왜 안 강해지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행동입니다. 내가 더 강해지고 싶다면, 정말 진짜로 강해지고 싶다면 어, 수면과 영양에 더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근데 저번에도 제가 영양 부분 강조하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 직장생활 하면서 챙겨 먹기 힘들다고 하셨는데 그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어, 그래도 저도 직장생활 굉장히 오래 했었고 굉장히 어, 옛날 직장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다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못하는 상황은 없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군대에서 산속에서도 저는 챙겨 먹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진짜 강해지고 싶다면 프로그램들도 당연한 거지만 어, 잘 챙겨야겠지만 일단 식사나 수면이 더 중요합니다. 식사가, 식사와 수면이 잘 받쳐준다면, 그러니까 영양도 계속 칼로리가 내가 필요한 것보다 사용한 것보다 조금 더 먹어주면서 어, 평타만 치는 프로그램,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일반적인 프로그램만 따라간다 할지라도 저는 무조건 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먹는 걸 나는 애매하게 또 다이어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거나, 물론 현재 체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내려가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강 때문에도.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내가 살이 좀 올라오는 게 무섭다라는 생각을 갖거나 또는 밤에 막 밤늦게 핸드폰 갖고 놀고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밤늦게 열두 시 넘었는데도 계속 핸드폰을 만진다던가 이런 행동들을 하면은 사실, 어, 저는 강해지고 싶은 마음이 그만큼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현재 생활을 하고 있는지, 만약에 내가 진짜 정말로 강해지고 싶다면 나머지들을 최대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먹는 것도 쉬는 것도 수면도 최대한 여덟 시간은 자려고 노력을 하시고 일찍 잠에 들려고 노력을 해서 그게 힘들더라도 최소 일곱 시간은 자려고, 일곱 시간 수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저는 한 일곱 시간 반 전에 다 핸드폰도 내려놓고 자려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잠드는 게 바로 잠드는, 잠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먹는 것도, 어, 내가 하루 총 칼로리를 정해서 너 직장에서 잘 못 챙겨 먹는다 그럼 점심에 좀 더 먹고 아침도 잘 챙겨 먹고 중간에 간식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챙기고, 어, 이렇게 중간중간 잘 챙겨 넣는다면 총 칼로리를 잘 챙겨 넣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이 부분, 내가 강해지고 싶다면 이 부분을 항상 놓치지 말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빠르게 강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